어느 영화제에 출품된 7편의 영화 중에서 1관에 상영될 영화, 2관에 상영될 영화, 3관에서 보여줄 영화, 4관까지 있네요. 4관에서 보여줄 영화를 각각 한 편씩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. 각각 한 편씩요. 1관에서 7편 중에 하나 고르고 다 골라야 사건이 끝나요. 끝날 때까지 각각 뻗어나가기 때문에 곱해줘야 되죠. 2관에서 나머지 6개의 편 중에 고르고 3관에 상영할 영화 5가지 중에 고르고 그리고 4관은 여기다 적으면 4관에서 상영할 영화를 나머지 4개 중에서 골라주면 끝. 처음에 뽑은 건 1관에서 할 거고 두 번째 뽑은 건 2관에서 할 거기 때문에 7편에서 4편 대표 뽑기는 아니죠. 뽑은 것들이 다들 서로 다른 영화관에서 상영을 할 거라서 이제 다 곱해주기. 20 곱하기 40이니까 840까지.